우리 지역의 뉴스 속 뉴스를 전해드리는 뉴스인 뉴스 인터넷 신문입니다. 디트뉴스 24의 류호진 대표 전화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검찰 조사를 받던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이 어제 숨진 채 발견이 됐지요.
네, 오늘 아침 신문 방송 다 지금 헤드라인으로 올라가 있는데요. 자원외교 비리 의혹에 연루돼서 사전 구속영장이 청구된 이 성완종 전 경남기업 회장이 어제 영장 실질 심사를 앞두고 유서를 쓰고 잠적했다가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어제 오후 한 3시 반쯤에 북한산 형제봉 매표소에서 등산로를 따라서 300m 떨어진 지점에서 성 전 회장이 나무에 목을 매 숨져 있는 것을 경찰 수색견이 어제 발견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성 회장이 어제 그 유서를 써놓고 집을 나간 사실이 알려지면서 경찰이 추격에 나섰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어제 자택 인근 CCTV 화면에 잡힌 성 회장의 모습을 보면요. 오전 5시 11분쯤에 검은색 패딩에다가 이 바지 차림으로 강남구 청담동 자택을 나가서 택시를 타고 종로 일대에 내린 뒤 자취를 감췄는데, 오전 8시 한 6분쯤에 성 회장의 운전기사가 성 회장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이제 112에 신고를 했고요. 제 차 아들이 오전 8시 12분쯤에 파출소에 신고를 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제 이걸 이렇게 이제 연락을 받고 휴대전화 추적, 위치 추적을 해서 오전 9시 반쯤에 북한산 형제봉 일대에서 휴대전화 신호를 확인해서 경찰 병력 경력 한 1,400명 그리고 수색견 헬기까지 투입을 해서 수색을 벌여서 발견을 했습니다.
성 회장은 대표적인 자수성가형 인물인데요.
그렇죠. 지금 서산이 고향인데요. 서산에서 태어나서 초등학교 4학년 때 중퇴를 하고 14살 때 110원을 들고 이제 서울로 올라가서 신문 배달과 막노동 또 운수 중개업 이런 허드렛 일을 가리지 않고 악착같이 돈을 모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77년도에 서산 토건에 입사를 했는데 이 당시 오너가 이 회사에 손을 떼자 한 200만 원으로 이 회사를 매입을 해서 경영을 시작했고요. 회사 이름을 대아건설로 바꾼 뒤에 주택사업에 뛰어들었고 96년도에는 이 서울 가락동 농산물 시장에 있는 중앙청과를 인수하고요. 2003년도에 대우그룹 계열사인 경남기업을 인수하면서 해외 시장까지 진출을 했었습니다. 성 회장은 이렇게 기업인으로도 성공했지만은 정치에 관심을 둬서 2000년부터 지역 국회의원에 출마를 했다가 고배를 마셔오다가 2012년 총선에서 서산 태안에서 선진통일당 국회의원 후보로 출마해서 19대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습니다. 하지만 이 선거법 위반으로 기소가 됐고요. 결국 2014년 6월에 벌금 500만 원이 확정되면서 정계를 떠났습니다.
대전에서 시범 운영 중인 회전교차로가 실제로 교통사고 예방에 도움이 되고 있다라는 결과가 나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대전이 2011년부터 회전교차로를 시범 설치해서 운영 중인데요. 현재 운영 중인 회전교차로가 유성구 전민동에 있는 수자원 연구소 앞 삼거리라든지 중구 안영동에 있는 동물원 앞 삼거리, 또 사거리, 그리고 대덕구 가양동 비례공원 삼거리, 또 동구 낭월동 공주마을 5거리에서 모두 6곳에 지금 설치 운영 중인데요. 이 회전교차로가 설치된 지역이 교통량은 많지 않지만 이 보행자 사고 위험이 높은 구간인데 이 설치 이후에 교통사고가 급감했다, 이런 게 이제 통계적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시범 설치 구간에서 효과가 좋으면 확대 시행 얘기가 자연스럽게 나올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지금 실제로 2012년부터 지난해까지 대전 지역의 교통사고를 좀 분석을 해봤더니만요. 대전에 지금 교차로가 1,200개가 있고요. 교통사고가 5,500건으로 지금 통계가 나오고 있는데 전체 교통사고의 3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6개 회전교차로에서 발생한 사고는 2012년도에 차량이 보행자를 들이받은 사고 한 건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러다 보니까는 이 회전교차를 좀 확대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 또 운전자들 반응도 좀 긍정적인 것이 신호등이 있는 교차로에서는 자신의 신호만 준수하는 경향이 있는데 회전교차로 같은 경우는 다른 차량의 이 진행 상황을 봐가면서 어떻게 보면 회전을 하다 보니까 이 사고 위험성이 훨씬 줄어드는 것 같다 이런 얘기도 하고요. 또 신호 대기 시간이 필요 없이 이 교차로를 이 통과 시간도 짧다는 것이 장점으로 좀 나오고 있습니다.
예. 전문가들 의견은 어떻습니까?
네, 전문가들도 대체적으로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는데요. 이 대전발전연구원의 그 이정범 박사는 미국의 연구를 좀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 회전교차로에서 이 사고 건수가 한 50% 정도 감소했다. 그리고 부상사고는 한 73% 정도 줄은 것으로 나타났다는 통계도 좀 얘기를 하고 있고, 또 김명수 한밭대 교수 같은 경우도 이 지금 회전교차로가 들어설 수 있는 곳을 좀 발굴해서 도로의 어떤 기하학적 구조 등을 만족시킬 수 있는지 좀 연구할 필요가 있겠다. 이렇게 긍정적인 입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예.
이 현재 대전시의 입장은 그럼 어떻습니까?
지금 대전시도 이 대전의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이 방사형 계획 도시로 교차로가 많은 것이 특징인데, 이 회전교차로 도입은 어떤 대전의 어떤 교통 구조와도 일맥상통해서 교통 편의가 더욱 좋아질 것이다, 이렇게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시도에서도 이 회전교차로 설치가 늘어나는 추세를 좀 감안하고 있는데요. 다만 이 운전자의 의식, 인식 개선이라든지 어떤 회전교차를 늘릴 수 있는 어떤 교통 여건을 좀 더 좀 조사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내놓고 있습니다.
역시 교통 관련 소식 하나 더 좀 들어봤으면 하는데요. 서산 대산에서 당진까지 고속도로 건설에 청신호가 켜진 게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에 포함이 됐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이 서산 당진 고속도로는 어떻게 보면 서산 지역의 지금 최대 현안이 되고 있는데, 지금 가능성이 있는 것이 이 기획재정부가 이걸 예비 타당성 조사에 포함을 시켰다고 합니다. 예비 타당성 조사라는 것은 예산 낭비를 막기 위해서 500억 이상 규모가 되는 신규 사업에 대해서 사업 우선순위라든지 또는 재원 조달 방법이라든지 경제성이라든지 이런 것을 여러 가지 검토해서 사업성을 판단하는데, 여기에 포함이 되다 보니까 이 지금 KDI 한국개발원에서 만약에 예타 조사가 통과되면은 국가 예산을 지원받아서 사업이 추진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예. 이게 근데 그동안 두 차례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 떨어졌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2005년과 2009년도 사실 경제성이 좀 떨어진다 해서 무산이 됐었는데, 지금 이 정확하게는 이 남당, 그러니까 이 당진, 이 그 남당진 분기점에서 대산읍 화곡리까지 한 24km 구간 되는데요. 사업비가 한 6,400억 정도가 예산이 됩니다. 다만 최근에 이 대산항의 물동량이 크게 늘다 보니까 건설의 필요성이 더더욱이나 지금 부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 특히 대산공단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한 해 예산의 1%라고 볼 수 있는 한 4조 원가량을 국가의 세금을 납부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국가 경제 발전의 일익을 담당하는 만큼 고속도로 건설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이런 여론이 지금 강하게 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소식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디트뉴스 24의 류호진 대표였습니다.
뉴스 플러스 시간입니다. 오늘 중앙 언론 전부 다 지금 세종 성완종 이 자살 사건이 지금 헤드라인으로 올라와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특종이 하나 이런 게 나왔습니다. 자살 직전에 성 회장이 이 경향신문과 인터뷰를 했는데요. 대통령 측근 이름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누구누구에게 언제 어디서 금품을 이렇게 줬다라고 주장하는 내용이 경향신문에서 특종으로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눈에 띄는 것이요. 성완종 회장이 40년간 생일과 명절을 빼고 각계 인사들과 조찬 모임을 가졌다는 제목도 올라와 있습니다. 엄청 부지런한 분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대산에서 당진 간 고속도로 예타가 이 기재부에 선정이 돼서 건설했던 탄력을 받을 것 같다라는 뉴스도 있고요. 유성 성북동 개발 사업이 좀 무산 위기에 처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작년에 종합관광단지에서 첨단 산단으로 변경이 됐고 또 하소단지나 안산지구에 밀려서 2020년 이후에 성북동 개발 사업이 추진될 것으로 예상을 좀 했습니다. 여권이 내년 총선부터 오픈 프라이머리를 적용키로 했네요. 예. 사실 오히려 지금 새정치민주연합 쪽에서는 멈칫멈칫 하는데, 새누리당이 적극적으로 치고 나가고 있습니다. 어제 의원총회에서 추진키로 결정을 했는데 현역 프리미엄 이제 없어진다고 합니다. 세종시의 비즈니스 호텔 건립이 좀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예. 시교육청이 학교 정화구역 내에 부지에다가 보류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페리카나가 미국 시장에 본격 진출을 한다고 합니다. 지난 8일 날 뉴욕에 1호점을 오픈했다고 하는데요. 미국서도 이 배달 시스템을 갖춰본다고 하는데 이게 어떻게 반응이 올지 지켜보는 것도 재미있는 것 같습니다. 전득배 대전 시티즌 사장이 어제 기자회견을 갖고 5, 6월 중에 선수보강하고 사무국장을 전국 체육인들 중에서 모집하겠다 이런 내용을 했는데, 어떤 자리에 연연하지 않고 반등 기회를 만들겠다고 어떻게 보면 자신의 각오를 보였다고 합니다. 충청권 19곳 유권자들이 내년 총선에서 현역 의원 안 뽑겠다. 그러니까 현역 뽑겠다는 사람보다 안 뽑겠다는 사람이 더 많게 나왔다는 여론조사도 올라와 있습니다. 예미지 아파트 분양 어제 1순위 마감했는데요. 경쟁률이 6.3대 1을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한남대 한 교수가 난치병 어린이 돕기에 반지까지 빼줘서 천사 교수라는 제목으로 나왔는데 이름이 안 나왔네요. 이상민 의원이 어제 최경환 부총리를 만나서 이 사이언스 콤플렉스 약속 이행을 촉구했다는 소식도 있습니다. 최호택 배재대 교수가 오늘 북콘서트 오후 4시죠. 연다고도 합니다.
또 한남대 학생기업 이 트라이앵글 3호점이 개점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 트라이앵글 이 3호점 농대 쪽에 개설됐는데 이 디트뉴스의 모회사인 청암에서 3천만 원을 후원해줬다는 소식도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상 플러스 뉴스 마치겠습니다.